안녕하세요. 첫째입니다. 네, 당근냥입니다. 신나는 목요일 이자 공휴일 잘 보내셨나요? 네. 물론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순국선열과 호국영령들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야 하지만 저는 그러고 보니까 태극기 게양도 안 했네요. 제가 사는 집은 어디 태극기를 사실 밖에 걸 데가 없어요. 요새 태극기 게양 하나요? 집집마다? 아파트 단지 이런 데 큰 데서는 다 같이 하고 이러는 것 같은데 저희는 되게 조그만 집이라 어디 걸 데가 없습니다. 네. 어쨌든 감사하는 마음으로 잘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매우 좋지 않았어요, 오늘. 정말 제가 싫어하는 비가 이것은 오는 것도 아니고 안 오는 것도 아니고 그러한 날씨. 네, 부슬부슬한 날씨. 네, 잠깐 나갔다 왔어요. 엄마가 어디 외출을 하셨다가 우산이 없다고 하셔가지고 우산을 낑낑대고 큰 우산 두 개를 들고 나갔는데, 네, 비가 오는 것도 아니고 안 오는 것도 아니게 와서 반은 쓰고 반은 들고 오고 그랬지요. 그걸로 저는 오늘 운동을 땡 쳤습니다. 네. 제가 세키로를 아까 잠깐 하면서 길찾기를 하고 있었는데 제이님께서 혼자 몰래 세키로를 하고 있냐며 말을 하시더라고요. 네, 길찾기를 한다고 했지만 저는 딱히 수확은 없었어요. 수확은 없었는데 제이님께서 3년짜리라고 말씀을 하셔서 3년까지는 안 갈 거예요! 라고 하고 보니까 도전 과제를 26%밖에 달성을 못했네요. <laughs> 진짜 3년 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아니, 딴 거 하고 싶어요. 올 겨울에 그거 몬스터 헌터 월드 새로운 거 나온다 그랬단 말이에요. 확장팩. 네. 아까 길찾기를 하면서 네. 길찾기를 하면서 돈을 모아가지고 저거 있죠? 수생촌인가? 거기서 팔던 그 표주박 그걸 샀어요. 네, 요거 얼룩진 자주빛 표주박 이걸 샀습니다. 이거는 공포의 축적을 줄이고 내성을 높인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귀신마을 거기 갈 때는 요거를 들고 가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네.
어쨌든 요걸 샀어요. 1,800원을 모아서. 그리고 돈을 탕진해 놓은 상태예요. 어디를 갈 거냐면 저기 먼저 갈 겁니다. 거기요. 아, 그러고 보니까 잉어 비늘이 꽤나 있었는데 일단 거기 한번 가볼까요? 여기 아닌데. 어머나, 어디더라? 여긴가? 아, 네, 여기에요. 네, 오랜만에 가니까 또 잘 모르겠네요. 그 잉어 비늘을 꽤나 발견했거든요. 지난번 방송에서도 2개 얻었고 방금 아까 길찾기 하면서도 잉어 비늘을 하나 주웠어요. 여기 오랜만입니다. 여기 항아리맨한테. 내일은 막내가 오는 날이에요. 매우 신납니다. 막내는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시험 기간이라서 이번 주에는 더 열심히 도타를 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 미스터 초님 어서오세요.
そこのお主、もし、
짜잔. 엄청난 상을 주겠다고 하네요. 오, 7개나 모았네. 쪽배 건너기 기술서. 이 무용 가면의 파편. 이게 대체 뭘까요? 이거를 2개를 얻으면은 뭔가 엄청 좋은 걸 주려나? 하지만 전 이걸 살 거예요. 쪽배 건너기. 뭔지는 모르겠지만 요거를 한번 사볼까 합니다. <laughs> 시험 기간 전이니까 열심히 해야죠. <laughs> 네, 시험 기간에만 안 하면 되는 거죠. 네. 가면의 파편. 이거 아직 왼쪽을 발견하지 못했으니 뭔지 모르겠지만 쪽배 건너기 기술서. 샀습니다.
お主は長おいぼ。
잉어가 되고 싶다고? 아, 그래서 비누를 모으는 거구나.
良き心がけ、また。
알겠습니다. 토모, 토모의 이름이 여기서 나오네요? 그 토모에가 그잖아. 겐이치로가 뭐 이상한 거 배워가지고. 이거 한번 써볼까?
불사백. 이거는 지금 네. 사용법. <gasps> 이게 뭐야? 동시에 누르고 RB, RB. 춤추는 듯한 오연격을 펼친다. 짠. 이거요? 한 번, 두 번, 세 번. 뭐가 다른 거지? <laughs> 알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그 술고래 형한테 먼저 가볼 거예요. 길 찾기를 그 금강산 가갖고, 여기가 바로 위에 있지? 여기는 처음에 제가 파밍을 하던 곳이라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했어요. 왜 이거 마치 처음 앉는 것처럼 그렇게, 왜 처음 앉는 것처럼 이렇게 됐을까요? 뭐가 이상한데? 여기를 다시 가봐야 되나? 아니죠, 그런 거. 아닌 것 같은데. 네, 아무튼 뭔가 이상했어요. 금강산 여기 먼저 가볼까요? 어디 보자. 거긴데. 아, 여기 아니고. 아이고, 어머, 야! 뭐야, 아저씨. 오랜만에 와서. 여기 아니고. 와, 그 술고래 형 있는 데가 어딘지. 여긴가? 아닌데. 아, 여깁니다. 은둔의 숲. 이 숲 이름이 진짜 안 외워져요. 걔네 귀신, 도깨비들도 하나씩 잡아보고 싶은데, 일단, 야. 그래요.
여기에요. 술고래 형 있는데. 후금의 도쿠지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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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직, 아직. 요 밑에 저기 뛰어내려서 저걸 잡을 수 있을까요? 원숭이들이 왜 안 올라오지? 어서 와, 원숭이들아. 저 아이템을 먹고 싶거든요. <laughs> 요! 엄마 아파. 어머! 오!
아, 이거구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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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오, 살려줘. 아, 뜨거워. 야, 야, 아우, 안 돼. 침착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상황이에요. 저번에 처음에 얘한테 덤볐을 때 딱 조만큼 남기고 못 질러서. 자, 이리 오십시오. 불 뜨거워요. 오예! 오, 이거 좋네요. 쪽대 건너기. 뭐 술 주는 거야? 수죽. 아, 수죽 받았어요. 히히. 됐다. 이제 아이템을 편하게 먹으러 가볼까요? 네, 저 아이템을 먹고 싶거든요. 제이님 안녕하세요. 뭘까요 이게? 잉어 비늘. <laughs> 환약이야. <laughs> 나 지금 이거 얻으려고 쟤랑 싸운 거야? 와, 저 너무 궁금했는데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너무합니다. 여기는 그게요. 거기 그 뱀 있던데. 그래갖고 안개가 걷혔죠. 무슨 귀인 제가 잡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했는데 잡아버렸던 그 귀인. 거기고, 이제 어디로 가야 하나?
여기는 어딜까요? 여기 그 닭 있던 거긴 처음으로 돌아가는 그 길인데? 아, 저는 왜 이렇게 계속 뺑글뺑글 돌죠? 원래 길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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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지구는 둥그니까도 아니고 어째서 저는 맨날 왔던 길로 오는 겁니까? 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럼 온 김에 그냥 딴 데를 가봐야겠어요. 금강산 쪽으로. 아, 방송 렉이 심한가요? 저는 지금 그래요? 1분, 엥? <laughs> 그런가요? 이거 다시 새로 고침 한번 해볼까? 제가 지금 모니터를 하고 있는데 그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해보지? 그러면 일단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지금 듣고 있는데 저는 또 괜찮은 것 같거든요. 뭔가 굉장히, 아예 트위치 채널에서도 리프레시 한번 눌러볼게요. 그래도 잠깐 조금 더 진행을 해보고.
네, 일단 금강산 쪽으로. 제가 여긴 다 뚫고 지나갔었죠? 그리고 처음으로 돌아왔던 것 같은데. 아까 처음에 거기 연날리기 한번 해봐야겠다. 왜 연날리기 했었잖아요. 그래도 뭔가 원숭이도 잡고 그러고 왔으니까. 이제 말이 안 되는군요. 얘가 말해줬었는데. 가지 마시오. 막 이렇게. 그리고 여기 연날리기 뭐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저기. 아이, 아프다.
どこ。
아, 꽃 찾아야 되는데. 바람개비를 건넨다가 있네요. 아, 진짜요?
お前が探し。
ううん、オラの探しているのは真っ 白いお花じゃよ。
아, 하얀 바람개비로 찾아야 되나?
そうか。
でも、ありが、
マシ。
そうだ。飛んでいった。うん、そうだ。
날아갔다고요? 그러면 방송을 다시 해볼게요.
真っ白いお花は飛んでいっちまったんだよ。